갑질 의혹으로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가 결국 자진 사퇴했습니다.
장관으로 지명된 지 한 달 만인데 강 후보자는 자신으로 인해 마음 아팠을 국민께 사죄한다며 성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전격 사퇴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장관으로 내정된 지 한 달 만입니다. 강 후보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으로 인해 마음 아프셨을 국민께 사죄의 말씀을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잘해보고 싶었으나 여기까지인 것 같다며 자신을 믿고 기회를 준 이 대통령에게도 죄송한 마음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보좌진 갑질 의혹 등 논란이 사그러들지 않으면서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 시한을 하루 앞두고 장관 후보자에서 물러난 겁니다. 이재명 정부 장관 후보자로선 첫 자진 사퇴인데 현역 의원의 장관 후보자 낙마 사례로도 처음입니다. 민주당은 당과 사전 협의는 없었고 강 의원 본인이 결단을 내린 거라면서 강 후보자의 결단을 존중한다는 입장입니다. 또 앞으로 보좌진 처우 개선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랫동안 그 필요했던 사안들입니다. 이와는 별개의 사안으로 진행해 나가겠다라는 약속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늦었지만 잘한 결정이라며 국민 눈높이에선 묵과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인사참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인사검증 시스템을 바로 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들은 갑질 자체도 심각한 결격 사유이지만 거기에 대한 거짓말 해명, 신뢰성 상실 이 부분이 더 중요한 문제가 심각한 결격 사유라고 생각하고 있던 차입니다.
앞서 진보당 등 야삼당은 물론 여권 내에서도 박찬대 의원이 강 후보자의 결단을 요구하는 등 자진사퇴 목소리가 확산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강 후보자가 사퇴 의사 표명 전 이 대통령에게 의사를 전달했다며 국민 눈높이에 맞는 여가부 장관 후보자를 조속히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원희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관련해서 법적 조치를.
이재명 대통령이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를 내일까지 요청한 가운데 국민의힘은 인사청문회 추가 실시를 제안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인사검증 관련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이 인사청문경과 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한 시한은 내일입니다. 하지만 여성가족위가 국민의힘 소속 상임위원장이어서 야당이 협조하지 않을 경우 임명 강행 수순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을 우습게 보는 임명 단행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인사권을 남용하는 행정 독재가 시작됐다며 이재명 정권의 인사검증 시스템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강선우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하루 더 실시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여가위 소속 민주당 김한규 의원은 강 후보자의 자질과 도덕성은 다 알고 있는 게 아니냐며 대통령이 결단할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정부 인선과 관련해선 여당 내에서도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은 계엄 옹호 논란 속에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의 자진 사퇴를 겨냥해 인사검증에서 국민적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차제의 인사검증 시스템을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혁신안 논의를 위한 의원총회를 열었지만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불참하면서 논의는 불발됐습니다. 오후 다시 의총을 속개해 윤 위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혁신안 논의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는 오늘 오후 본회의를 열고 김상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 임명 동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이어서 여야 합의로 상임위를 통과한 농어업재해법안 등 이십여 개 법안 처리에 나섰습니다. KBS 뉴스 이원입니다.
인사청문 보고서 송부 요청 관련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회에, 국회에 국방부, 보훈부, 통일부, 여가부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 송부를 재요청했습니다. 금주 내에 임명을 마무리하고 신속한 국정 안정을 꾀하기 위해 기한은 오는 이십사일 목요일로 요청했습니다. 청문보고서 성, 송부 기한은 인사청문회법 제육 조에서 규정하는 재요청 기간, 과거 사례, 그리고 국방부, 보훈부의 재요청 기한이 이번 주 토요일 칠월 이십육일이라는 점을 고려해 칠월 이십일일부터 사흘 경과한 칠월 이십사일까지로 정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갑질 논란이 불거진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 대통령실이 사실상 임명 수순을 밟으면서 후폭풍이 거셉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청문보고서 단독 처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 국민의힘은 국민에 대한 선전포고라고 반발했습니다. 최유경 기자입니다.
어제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을 철회하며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임명 의지를 밝힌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실은 여당 지도부 의견이 결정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고, 이 결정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신 것은 여당 지도부의 의견이었다고.
더불어민주당은 이 후보자 지명 철회로 야당 요구가 일부 수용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도 대승적 차원에서 대통령의 임명권을 존중하라고 압박했습니다.
만약에 어, 끝까지 어, 합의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저희 여당만이라도 단독 처리할 수밖에 없다.
국민의힘은 국민 상식에 맞서 싸우겠다는 선전포고라고 반발했습니다. 강 후보자를 임명하더라도 장관으로 인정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은 권력형 슈퍼 갑질 정권으로 등극했다고 보입니다. 오기 인사가 곧 정권 실패의 지름길이라는 점을.
이런 가운데 문재인 정부 여가부 장관을 지낸 정영애 전 장관은 강 후보자가 지역구 민원 사업을 해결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예산 삭감 갑질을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기가 막히다, 걱정이 크다며 진심을 잘 살펴달라고 했습니다. 한편 여야는 오늘 김성환 환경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를 합의 채택했습니다. 정은경 보건복지부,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 보고서는 국민의힘의 반대 속에 민주당 주도로 표결 채택됐습니다. KBS 뉴스 최혜경입니다.
후보자님, 자택에서 나온 쓰레기를 보좌진들에게 수시로 들고 나와 버리라 한 적 있습니까?
존경하는 이달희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대답해, 예, 아니요로 대답해 주십시오.
관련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있느냐 없느냐가 제가 물었습니다.
위원님, 앞뒤 맥락
이따 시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이달희 위원님, 앞뒤 맥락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십사 간청을 드립니다.
있습니까? 쓰레기를 들고 나와서 쓰레기 분리를 보좌진들에게 시킨 적이 있습니까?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거짓 해명을
자, 사진 보시겠습니다. 후보자가 보지, 보좌진에게 분리수거를 시킨 쓰레기 증거 사진입니다. 보십시오. 이런 사진들입니다. 이 쓰레기 상자 봉투 안에는 이렇게 각종 먹다가 남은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가 이렇게 뒤범벅이 되어서 이런 박스에 엘리베이터에도 있고 이렇게 차량에도 실려져 나왔습니다. 남의 음식 먹은 거 처리해 보신 적 있습니까? 증거 사진 속 엘리베이터가 사진 좀 보여주십시오. 후보 자택 엘리베이터가 맞습니까? 기자가 확인했습니다. 동일한 엘리베이터로 확인했습니다. 예 아니오로
이달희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기회를 좀 주십시오.
저 점검물이 거짓말이라는 말씀이십니까?
이달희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기회를 주십사 말씀을 올립니다.
아니, 이분은 거짓이다 아니다 둘 중에 하나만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관련해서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방송에 의하면, 아니 예 아니오로 다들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방송에 의하면 후보자가 종종 쓰레기를 들고 나와서 보좌진에게 분리수거를 요구한 증거 사진입니다. 후보자 수행 차량인데 매트 위에 놓인 쓰레기 보신 적 있으시죠? 직접 들고 나오신 거죠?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일체 설명을 드릴 기회를 좀 주십시오. 그 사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촬영 관련된 물건이라든지 아니면은 사무실에 쓰기 위해서 주문한 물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택배 상자를 뜯을 때도 있고 뜯지 않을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 가지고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어, 전날 밤에 먹던 것을 아침으로 차에 가면서 먹으려고 가지고 내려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것을 다 먹지 못하고 차에 남겨놓고 그 채로 내린 것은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논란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을 분들 관련해서는 모두 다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다시 한번 심심한 사과를 드리는 바입니다.
예. 예, 예, 후보자님 됐습니다. 예.
존경하는 이인선 여성가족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여성가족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강선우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 우리를 낙원으로 이끈다 라는 하태환 작가의 책 한 구절을 떠올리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지켜내고 사랑하고 함께 해온 것들이 모여 대한민국을 더 좋은 곳, 더 따뜻한 국가로 이끈다 믿습니다. 여성가족부는 그 낙원의 문지기이자 길잡이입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과 반목은 우리가 지켜내고 사랑하고 함께 해온 것들을 무너뜨리고 혐오하도록 하고 싸우도록 합니다. 이는 우리가 성장할 수 없도록, 회복할 수 없도록, 그리하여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명운 자체를 위협합니다. 그런데 이 갈등을 통합해내고 반목을 조정하는 일이 주된 업무인 부처가 바로 여성가족부입니다. 즉, 대한민국 존립의 근간을 맡고 있는 부처입니다. 우리 여성가족부는 삼백여 명의 인원과 국가 예산의 영 점 이육 퍼센트라는 작은 어깨로 이 크나큰 짐을 감당하며 버텨내고 있습니다. 상처가 많아 더 따뜻해지는 사람들이 있듯 여성가족부 또한 부처의 높은 파도가 닥칠 때마다 적당한 진동으로 조절하며 참 많은 애를 써왔습니다. 이처럼 작은 몸집으로 큰 파도에 부딪히느라 부처의 상처가 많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래서 더 따뜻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성가족부라는 이름으로 걷는 길을 더 너르게, 더 다양하게, 더 촘촘하게 만들어 국민들께서 더 안전하게, 더 평등하게, 더 존중받으시며 멀리까지 날개를 마음껏 펼치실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그리하려면 새롭게 거듭나야만 하는 시대적 소명이 여성가족부에게 주어졌다 생각합니다. 종종 한참을 걷다 보면 내가 이 길에, 이 자리에 선 이유가 무엇인지를 스스로에게 되묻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여성가족부는 확대 개편이라는 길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지치지 않고 걸을 것입니다. 아주 자주 국민께 이 방향이 맞는지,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가 무엇인지를 여쭙고 경청하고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성평등과 함께 대한민국이 성장하고 남성의 육아휴직이 자라는 만큼 대한민국이 빛나길 꿈꿉니다. 고용평등 임금공시제가 확대되고 종국에는 성별 임금 격차가 사라지도록 더 많은 의사결정을 특정 성이 기울어진 채 진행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고민하고 되감기를 하며 한 걸음, 두 걸음씩 부지런히 나아가겠습니다.
성폭력의 상처가 피해자인 나를 이 세상뿐 아니라 내 삶에서 밀어낼 때 그 저지선과 방어선이 울타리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당신 자체로 얼마나 고귀한 사람인지 국민 한 분 한 분의 삶을 비추겠습니다. 국민께서 여성가족부가 내 곁을 비우지 않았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제도로, 예산으로, 그리고 진심으로 증명해내겠습니다. 가난한 아이들은 어떻게 어른이 되는가? 빈곤과 청소년 십 년의 기록이라는 책은 누군가에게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안전망이 얼마나 성기고 낡았는지를, 누군가에게는 얼마나 촘촘하고 매끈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몰랐다면 알아야 하는 우리 아이들의 현실이고, 알게 된다면 외면해서는 안 되는 대한민국의 단면입니다. <clears throat> 국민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 행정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외면하지 않기 위해 법과 제도, 예산이 존재한다 생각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혼란스럽고 이 세상도 거칠기 한이 없다고 느낄 아이들에게 여성가족부가 장막을 걷어주고 귀히 여기며 대한민국의 단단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나를 안아주고 당당하게 행복해도 되고 혼자 걷는 연습을 조금은 늦게 해도 되는 내 본연의 모습으로, 우리 원래의 모습으로 있을 수 있는 쉼이 곧 가족이 될 수 있도록 행정의 크고 작은 경계들을 허물고 메우겠습니다. 한부모 가족도, 조손 가족도, 부모님이 많이 바쁘신 가족도, 그렇지 아니한 가족도 돌봄의 공백을 최대한 느끼시지 않도록, 외롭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애써 뒤적이지 않아도 행정의 문턱을 없애 국민께서 국가가 내 곁에 편하게 넉넉하게 있음을 실감하실 수 있도록 정비하고 또 정비하겠습니다. 지킬 수 있었던 귀한 생명들을 돌봄 공백으로 떠나보내지 않고 제대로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겠습니다.
우리의 오늘을 더 나은, 더 예측 가능한 내일로 만드는 그 자리에 서 있고 싶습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의 하루가 소중하지 않은 날이 없음을 명심하고 기민하고도 묵묵하게 일하겠습니다. 국민께서 지켜내시고 사랑하시는 모든 순간, 여성가족부가 그 뒤에서 든든하게 뒷받침할 수 있도록 최선과 진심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대표로서 늘 헌신해 주시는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께 경의를 표하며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도 이번 인사청문회를 위해 애써주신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울러 자료 요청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청하신 자료는 최대한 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말씀 주셨던 자료의 항목들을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